안녕하세요. 분홍개미입니다. 오늘은 2021년 4월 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뉴욕 증시는 상승 마감했네요. 계속적인 코로나 확진자 증가 추세로 인해 4차 확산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오늘 오전 거리두기 조정안을 다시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 와중에 콜롬비아에서는 104세 할머니가 작년과 올해 코로나에 무려 두 번이나 감염이 됐는데요. 두 번 다 바이러스를 이겨냈다고 하네요. 정말 강력한 면역력을 가지고 계셔서 지금까지 장수를 하신 것 같습니다. 요새 제가 매일 하는 말이지만 우리도 모두 항상 조심합시다. 국내 1위 자동차용 공조장치 생산회사인 한온시스템의 2대 주주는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인데요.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는 한온시스템의 보유 지분을 매각하고 손을 떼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전기차 아이오닉5 구매 시 정부가 보조금 최대치인 800만 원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서울에서 구매할 경우 지방비 보조금 400만 원이 더해져서 1200만 원의 보조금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쿠팡이 로켓 배송 상품에 대해 한시적 완전 무료 배송을 하고 있는데요. 이마트는 쿠팡의 로켓 배송 상품보다 가격이 비쌀 경우 보상을 하는 최저가격 보상 적립제를 실시한다고 어제 밝혔습니다. 그리고 네이버는 쿠팡의 로켓 배송에 맞서 빠른 정산을 내놓았는데요. 쿠팡에서 판매자는 구매 확정일로부터 판매대금 100%를 지급받는데 최대 45일이 걸리는데요. 네이버는 스마트 스토어에 입점한 판매자들에 대해 배송 완료 다음 날 바로 정산을 하기로 해서 굉장히 파격적인 조건을 내놓았기 때문에 이에 따른 파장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ST팜은 미국 제네반트 사이언스에서 코로나19 mRNA 상업화에 필요한 지질 나노입자 LNP 전달 기술을 도입하는 계약을 맺었다고 어제 발표했습니다. 보통 모더나나 화이자의 백신이 영하 온도에서 운송을 해야 한다고 하잖아요. 이것은 mRNA의 손상을 막기 위해서인데요. mRNA는 주변 온도나 화학물질의 영향을 받아서 변질되기가 쉬운데요. 여기서 LNP가 mRNA 백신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쓰이는 핵심 원료라고 합니다. 오늘 ST팜 갭상승 예상되고 있는데 움직임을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부터 이지웰은 현대 이지웰, EXT는 KHENT, WFM은 골드 NS로 상호를 변경한다고 하네요. 네, 오늘은 금요일 더욱 조심해야 되는 하루이죠. 오늘 제가 큰 실수를 하지 않길 간절히 바라면서 분홍개미의 주식시장 속으로 다 같이 출발해볼까요? 자, 출발! 뿌뿌! 네, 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주IB투자 매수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매도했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동신건설 매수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서희건설을 매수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1910원에 좀 났네요. 아직까지는 양봉의 중심 부분을 지지해주는 모습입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조금 더 매수했고요. 거래량이 부족합니다. 1910원에 어마어마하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절반 매도했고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벽산을 매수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조금 더 매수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서희건설은 계속 단주가 포함돼서 정리했습니다. 뭔가 비정상적으로 받쳐주는 물량 때문에 불안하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절반 매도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시 떨어지면서 약간의 지지를 확인하고 물량을 더 샀고요. 굉장히 불안하게 움직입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매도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보해양조를 매수했습니다. 들어오고 보니 UBS 오늘 들어왔었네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아래쪽에서 좀 더 매수했고요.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절반 매도했습니다.
정정 주문이 정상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나머지도 매도 걸어놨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고려시멘트 VI 이후 갭을 메꾸는 모습에 진입을 잠깐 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보해양조 매도 걸어놓은 거 체결됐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전량 매도했습니다. 어머, 보해양조 제가 뭐죠? 고려시멘트 매수하느라 보진 않았는데 갑자기 엄청 올랐네요. 다시 들어가고 싶지만 보해양조는 UBS만 계속 움직이고 있어서 언제 떨어뜨릴지 몰라 불안해서 들어가지 못하겠네요. 아, 이제 살게 벌써 잘 보이지가 않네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SM Life Design 보고 있다가 매수를 해버렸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절반 매도했고요. 음봉 거래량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래쪽에서 다시 절반 매수를 했습니다. 무엇보다 움직임이 느린 게 절 답답하게 하네요. 네, 매수가 조금 들어오고
매도 주문이 정상적으로 접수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절반 매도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전량 매도했습니다. 네, 오늘은 금요일이고 또 보이는 종목들만 보이고요. 잘못 들어갔다가 물려서 주말을 슬프게 보내는 것보다 여기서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주에 또 꼭 만나요. 그럼 안녕!